어, 여러분 찬송가 칠백사십칠 장을 아십니까? 찬송가 칠백사십칠 장. 네. 성경책을 갖고 계시는 분들 한번 펴보세요. 칠백사십칠 장이 뭔지. 조금 이렇게 감이 계신 분은 그런 게 있나? <laughs> 뭐 이럴 겁니다. 음, 실제는 없는 겁니다. 약 십 년 전에 기독교가 굉장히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고 특별히 기독교 출신인 장로님이 대통령일 때 기독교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그 칠백사십칠 장이라는 찬송가를 임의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목이 뭐냐면 내곡동 가까이 뭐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 많이 불렸습니다. 이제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는 뭐 이걸 부르지 않으니까 또 부를 수도 없죠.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근데 이 찬양이 만들어지고 이 찬양이 불려지고 그렇게 교회가 조롱당하고 뭐 이랬던 거죠. 본래 그 찬양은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그것을 이렇게 개사하고 장을 따로 붙여서 내곡동 가까이라고 불렀던 거죠. 그 내용의 핵심은 그거예요. 장로인 대통령이 자기의 사저를 이렇게 새로 만들려고 할 때 풍수 전문가가 동원됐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어, 믿음이 없는 사람조차도 야, 저게 기독교인 맞아? 하면서 조롱한 거죠. 이것만이 아닙니다. 그때는 크리스마스 캐롤 가지고도 엄청난 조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으로서 대통령이 교회에서 나오는 게 얼마나 대견한 일이고 정말 고마운 일이고 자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근데 그 대통령이 잘못하면, 잘못된 생각으로 막 살면, 심지어 자신이 장로로서 여생을 마쳐야 될 사저를 만들면서 풍수지리에 입각해가지고 일을 한다고 했을 때 기독교인은 우리들도 뭐 화가 나지만 세상 사람이 보기에도 웃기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교인이 잘못 살면 찬송가가 조롱받고요, 성경이 조롱받고요, 교회가 조롱받고요, 심지어 하나님이 조롱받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신자가 왜 조롱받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신자가 자기 자신만 생각할 때 조롱받습니다. 결국 조롱받게 되는 거죠.
가장 강력한 우상 뭐냐? 오늘 본문의 핵심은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뭐 이단의 사이비의 그런 뭐 교주들이 뭐 우상이다. 또는 뭐 돈이 우상이다. 전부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뭐 이만희나 안상홍이나 뭐 장길자나 저 죄다. 또 그 조무락이 자기가 신이라고 말하고 있는 많은 그런 잡다한 사람들이 분명히 우상이겠죠. 또 우리가 그렇게 벌려고 하는 돈도 우상일 겁니다. 명예도 우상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모든 것이 사실은 자기를 우상으로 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 아닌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독교가 그 세상에 조롱받잖아요. 그러면 복음이 되지 못하고요, 소음이 됩니다. 소란스러운 거리가 되고 마는 겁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의 그 교회 존재는 당시에 소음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이었습니다. 그 복음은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이죠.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복음은 해방이었습니다. 또 한 걸음 더 나가면 전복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체제를 무너뜨리는 그런 강력한 힘이었다는 겁니다. 같이 보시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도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이 행동은 교회가 벌였던 되게 괜찮은 미담 이 정도가 아닙니다. 돈이면 최고인 사회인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독점하는 게 상식인데, 그리고 그 능력을 더 모으려고 자기 능력을 쓰는 게 일반적인데, 교회는 그 당시의 상식 자체를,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기본 질서를 그냥 한 방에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사십사 절에 보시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얘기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재산을 파는 사람, 소유를 파는 사람, 그리고 나눠주는 사람들이 등장했고, 이게 한 명의 일이 아니라 꽤 많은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벌렸다는 거죠. 이게. 이럴 때 복음은요, 전복적입니다. 전복이 뭡니까? 무너뜨리는 거죠, 이게. 그래서 체제 전복 세력 뭐 이런 말 하잖아요. 북한이 우리를 무너뜨릴 것 같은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겠죠. 근데 북한이 그럴 만한 실력이 있나 생각해 보면 그러기도 쉽지 않습니다. 북한의 핵무기를 놓고 우리가 늘 불안 요인으로 보고 있지만 그거 만만하게 쓸 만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 쓰는 순간 본인들도 끝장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우리를 어떻게 할까? 아니, 그들은 자기 몸 건사하기도 벅찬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의 체제를 전복할까? 아니요. 그거 그렇게 쉽게 되는 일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북한을 만만하고 없는 거 취급하고 막대해가지고 뭐 무슨 일이 생길 수 있죠. 지금 그런 비슷한 일들이 수없이 벌어지고 있는데 정부가 잘 대처도 못하고 불안은 더 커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체제 전복이라는 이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라 대단히 어려운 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복하도록 내버려두면, 방치하면, 기회를 주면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오히려 더 단단하게 세우면 되는 문제인데 그걸 못하고 있는 게 우리들의 현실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전복적인 복음이란 어, 세상이 말하는 전복적인 복음하고는, 전복적이란 말하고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전복적이라는 말을 쓴다면 이렇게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본래의 자리에 돌려놓는 것. 원상 회복을 말합니다. 이 원상 회복의 능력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초대교회는 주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음이 돌려놓는데 뭘 돌려놨을까요? 두 가지를 돌려놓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물론 더 많은 개수가 있지만 오늘 우리가 그냥 주제에 따라 얘기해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나 자신을 제자리에 돌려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인지 알게 된 겁니다. 죄인이 은혜로 구원받게 된 것을 알게 된 겁니다. 믿게 된 겁니다. 그리고 죄인이 의인으로 살게 된 겁니다. 여러분, 죄인이 의인이 됐다고 해서 완벽한 의인이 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죄인이 의인으로 살려고 하면 정말 뼈를 깎는 고통 속에서 삶을 바꿔나가야죠. 특별히 자기의 삶을 전복시켜야죠. 자기의 삶이 전복되지 않으면 새로운 삶, 의인의 삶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신앙의 문제가 그거 아닙니까? 내가 전복당하지 않고 내가 복음에 의해서 전복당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의 살아있는 모든 것을 그대로 쓰려고 하는, 그냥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짝 바꿔서 색깔만 좀 칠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복음의 기본은요, 내가 전복되는 겁니다. 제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돌려지는 겁니다. 근데 이 돌려짐이 한 번에 된다고 하면서도 동시에 오랜 시간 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믿음으로 되는 것이지만 행함으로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두려움과 떨림으로 이룬다고요.
또 하나의 전복적인 일들은 어디서 일어나야 되냐? 세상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이것은 세상을 우리가 군사력으로 점령해가지고 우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름을 붙여서 국가를 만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 소금과 빛이 되라는 겁니다. 소유를 위한 삶이 아니라 소금과 빛이 되는 삶을 살 때 그 체제를 전복시킬 수 있는 새로운 힘과 능력들이 드러나는 곳이 어디가 되느냐? 신자와 교회가 되는 거죠, 이게. 이럴 때 교회의 복음은 소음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이고 가장 복된 소식이 됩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사도행전 이 장, 삼 장, 사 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 장 삼십육 절에 등장하는 바나바는 레위인이었는데, 그러니까 유대인 안에서는 제사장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구약의 전례에 따르면 레위인은 땅을 갖지 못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바나바는 땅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체험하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나서 그가 초대교회 안에서 변화를 이루는 전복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 행동의 가장 큰 맥락이 뭐였냐? 자기가 소유한 땅을 팔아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일을 했던 겁니다. 자기의 소유를 본래 자리로 되돌려 놓는 거죠. 여러분, 이 바나바의 행동은 잘 보셔야 됩니다. 바나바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초대교회가 그렇게 한, 따라한 사람들이 많았을 수도 있거든요. 또는 바나바보다 먼저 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내가 했기 때문에 너도 해. 그게 아니에요. 나는 내 체제를 전복시키고 그 전복시키는 행동으로서 무언가를 해야 했는데, 바나바는 자기 재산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교우들에게 드리는 그 행동을 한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자기의 모든 땅과 재산을 팔아서 모두 공유했다는 거 아닙니다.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는 겁니다. 또 그렇게 하려다가 욕심을 채우는 사람도 있다는 거 우리가 성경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발적으로 믿음 안에서 자신이 살아왔던 체제를 전복시키는 행동을 하는 것, 그게 신앙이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받은 게 무엇이냐? 복음이라는 거죠. 그들은 소음으로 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자신이 우상이 아니면 가능합니다. 자신이 우상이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의 체제를 전복시키는 행동들을 하셨습니까? 그 구체적인 행동은 뭡니까? 뭘 포기하셨고, 뭘 내려놓으셨고, 뭘 나눠주셨고, 뭘 다시는 하지 않으셨습니까? 믿음은 본인이 포기한 게 분명한 때 갖게 되는 겁니다. 어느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주면서 또 많이 갖겠다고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삼는 것, 그게 자기를 우상으로 삼는 것과 별 다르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의 자기 우상화는 긍정적인 사고라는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봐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 중에 론다 번이 쓴 시크릿은 가장 어, 자기 우상화를 할 때 쓰였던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론다 번의 시크릿은 책만이 아니라 뭐 비디오에 유튜브에 하여튼 굉장히 많은 거로 사실은 이 땅에 퍼졌고 아마 몇백만이 이것에 영향을 받았고 기독교인들의 상당수가 여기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들이 하는 것의 가장 중심은 그거예요. 자기 복지예요. 자기 개발이고 자기 만족이에요. 그리고 그게 복음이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그렇게 했다고 또 연결을 시켜요. 론다 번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론다 번을 이용하는 목사들은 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론다 번의 시크릿을 자기의 신앙에 드러낸 신자들은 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책 백육십삼 페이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당신의 육신을 입은, 당신은 육신을 입을 신이다. 당신은 육신 안에 있는 영이다. 당신은 우주적 존재다. 당신은 모든 능력이다. 당신은 모든 지혜이다. 당신은 창조주이며 이 지구에 당신의 창작품을 창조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크릿이라는 책이 또는 긍정적인 사고들이 갖고 있는 맥락이 이런 맥락입니다. 백팔십삼 페이지에도 나오는 글인데요. 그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새들은 당신을 위해 지저깁니다. 해가 뜨고 지는 것은 당신을 위해서입니다. 별들 또한 당신을 위해 떠 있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주인입니다. 신자가 이렇게 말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예수의 힘으로 이렇게 살고 싶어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기의 뜻과 자기의 욕망과 자기 과시에 빠져서 신앙을, 하나님을, 교회를 활용하려고 하는 믿음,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 책이 말하는 유명한 법칙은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현실이 된다는 이렇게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면 그게 현실로 돌아온다는 거죠. 꼭 주문을 외우면 이루어지는 것과 같다는 식의 이야기입니다. 하고 싶고 갖고 싶고 오르고 싶은 일을 생각하고 도전하고 매달리고 끝까지 달려가면 그게 결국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은 없습니다. 신자의 기도가 이것과 다른 것은 명확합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형편과 처지 때문에 기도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이 기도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방향으로 우리가 가고 있다면 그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기를 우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채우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내 안에 있는 인생의 불꽃을 일깨움으로써 내가 더 나은 자가 되도록 돕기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스스로를 우상화하고 있다는, 아니 우상화된 스스로를 섬기고 있다는 믿음이라는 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우리를 섬겨서는 안 됩니까? 오늘 본문이 하는 말입니다. 오 장, 로마서 오 장 팔 절 같이 읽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여기 등장하는 죄인이, 죄인이란 말을 이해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죄인은 살아있는 죄인입니까? 죽어있는 죄인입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뭐 이렇게 읽으면 죄인이지만 살아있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근데 문제는 죄인으로서 살아있는 느낌이 들면 본문 자체를 잘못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본문이 오해스럽게 번역됐습니다. 그래서 이 오 장 팔 절의 말씀 말고 다른 데는 어떻게 죄인이 이렇게 살려서 또는 죽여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좀 이렇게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같이 보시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 에베소에서 말씀이 훨씬 정확합니다. 죽었던입니다. 죽었던. 그러니까 시체가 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런 거를 알고 믿었기 때문에 살아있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바울의 해설에 의하면 그것은 죄인으로서 죽어있는 상태였다는 겁니다. 죽어있는 상태에 너희를 누가 살리는 겁니까?
예수님이 살리죠. 어떻게 살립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살린다는 겁니다. 믿게 함으로 살린단 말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죽어있는 자는 스스로 믿을 수도 없습니다, 사실은요. 근데 그분이 죽어있는 자에게 복음을 주심으로, 대신 희생하심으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죽어있는 그들을, 우리를, 나를 살려내신 거죠, 이게. 그래서 여기서의 죽음은 죽어 있다는 것이지 살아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 혼란이 있는 거죠. 아, 내 몸은 살아있는데, 내 의식은 살아있는데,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성경의 본문 그게 아닙니다. 그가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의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식이 있고 똑똑하고 현명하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 믿을 방법이 없기에 그는 죽은 자라는 겁니다. 그 죽은 자에서 일어나게 하는 일이 누가 한 거냐? 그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해 주신 일이죠. 성령의 역사인 거죠, 이게. 그래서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로 은혜로 인하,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예. 우리의 의와 우리의 실력으로 얻게 된 게 아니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랑할 수 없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이런 표현이에요. 너의 소유가 될 수 없는 거라고. 네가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다고. 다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때문에 얻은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얻은 거. 그 선물을 받았기에 감사하고 자랑하지는 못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걸 주신 은혜에 따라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기를 바꿔나가는, 자기를 전복시키는 그런 삶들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 전복이 일어날 때 가장 강력한 우상이 사라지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의 무엇이 전복당하셨습니까? 무엇을 전복시키셨습니까? 성경의 논리로 따지면 모든 게 전복당해야 됩니다. 근데 상당수의 신앙인들은 어떤 것도 전복시키지 않고요.
오히려 야, 예수 믿으면 복 받는데 행복해진대, 그 말로 치장한 잘못된 복음을 쫓아 지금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가장 강력한 우상인 나 자신을 여전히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것이고, 교회를 나오든지 사회생활을 하든지 뭘 하든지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마는 거죠. 장로가 대통령이 돼서 자기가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는 풍수지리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태도로 살아보니까 그 어떤 것도 포기하지 않고 양보하지 않고 모든 걸 거머쥐기 위해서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조롱하죠. 그들은 그 내용을 신앙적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닌데, 나 자신을 우상으로 섬기고 그 우상에 흔들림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 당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조롱당하는 일이고 우상에게 먹히는 일입니다. 그것도 나라는 우상에게. 나의 구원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얻어진 것이라면, 나의 삶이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과 권능으로 전복된 것이라면 나, 내가 우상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전복시키는 여러분 돼주셔야 됩니다. 교회 내 성도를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요, 세면대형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세면대에 물이 모이는 것처럼 자신을 위해서 모아두는 유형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해야 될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또 하신 일을 통해서 내가 갖게 된 일, 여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세면대에 있는 물을 자기만을 위해서 쓰려고 모아놓기 시작한다면 그 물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은 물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습지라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습지가 고인물하고 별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요. 습지와 고인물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고인물은 그 물속에서, 땅속에서 썩은 내가 납니다. 습지는요, 썩은 내라는 게 안 납니다. 어떤 동물의 사체가 들어가서 썩더라도, 거기서 죽고 있더라도 그 주변이 잠깐 오염되는 것뿐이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습지는 그걸 정화해냅니다. 그래서 고인물과 습지는 다릅니다. 왜 습지를 환경보호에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사용하냐면 그게 정화해내는 능력이 있거든요. 잘못된 걸 전복시키는 능력이 있거든요.
세면대에 물이 모여있고 그 물이 내 물이야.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지만 아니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구정물 됩니다. 그래서 세면대형 신앙인은 굉장히 위험하신 것, 위험한 것이고 자기 우상 속에 갇힌 사람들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유형은 수도꼭지형입니다. 이들은 세면대인 세상으로 물을 흘려보내는 수도, 수도꼭지 역할을 하겠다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구원의 생수가 흘러서 자기의 수도꼭지를 통하여 자기가 살고 있는 영역에 흘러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저희가 설교를 매번 할 때마다 마지막 설교의, 설교의 시작은 마중물이고 그 다음에 설교의 제일 마지막, 마지막이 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흘려 보내야 할 생명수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괜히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둘 다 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중물은 그분의 말씀을 끌어올리기 위한 말이고요. 그리고 흘려보내야 될 생명수는요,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모습으로 세상을 섬겨야 할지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리는 뭐냐? 물이 흘러 주님으로부터 세상으로 흘러 들어가는 수도꼭지라는 거죠. 그 수도꼭지를 잠가서는 안 됩니다. 늘 열려 있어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뭐가 흘러가야 됩니까? 생명수가 흘러가야 됩니다. 그러면 세면대는 깨끗한 물이 늘 넘치는 곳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세면대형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 자기만을 생각하는 자기 우상형이 아니라는 거죠. 수도꼭지형이 돼야 됩니다. 물이 나로부터 오염되지 않고요. 나로부터 변하지 않고요. 나로부터 망가지지 않게 잘 흘러가도록 만드는 존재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도꼭지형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하는 거죠. 나의 체제가 전복당해야 되는 겁니다. 나의 우상이 나를 우상시키는 것이 전복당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의 핵심은 그겁니다. 그동안 나를 우상으로 삼기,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온 건 아닌지 돌아보십시오. 그걸 돌아보기 위해서 꼭 확인해야 될 것은 여러분이 예수 믿겠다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 시점 이후에 내 안에 존재했던, 그 이전부터 존재했던 것 중에 전복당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전복시킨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전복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믿음은 그냥 저 믿어요 이렇게 말하면 그래 너 구원받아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아니요. 믿음, 믿는다고 말한 그 후에 바로 행함에 대한 이야기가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 행함은 나라는 우상을 전복시킬 때 인정받게 되는 길입니다. 체제 전복, 누구의 체제 전복? 나 자신의 체제 전복을 믿음으로 이루는 성도, 그래서 나 자신이라는 우상이 무너지는 성도, 그리고 그 무너진 자리에서 주의 생수가 생명의 싹을 틔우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장 강력한 우상을 갖고 있습니다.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을 섬기는 신앙인들은 세상으로부터 철저하게 조롱당하게 돼 있습니다. 나밖에 모르기 때문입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이며 나의 체제를 전복시킨 경험이 믿음 때문에, 예수 때문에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 생수를 흘려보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구덩이를 만들지 않습니다. 습지를 만듭니다. 그 습지를 통하여서 세상을 정화시킵니다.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새로운 씨앗이 자라도록 기회의 땅들을 만듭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어야 될 건 교회가 아닙니다. 목사가 아닙니다. 또는 신앙의 선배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건 예수님이고, 믿겠다는 그 순간부터 그분이 우리의 체제를 전복시키는 능력을 행사하도록 우리를 열어놓아야 합니다. 나 자신의 우상이 그렇게 무너질 때 우리는 그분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분으로 인해서 행복할 수 있으며, 그분으로 인해서 세상을 살릴 수 있고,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그러한 신앙인인지 돌아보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고, 가장 강력한 나라는 우상을 죽이고 버리고 전복시키는 신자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